저는 오리 양배추찜을 먹을 거예요. 맛있을지는 솔직히 모르겠어요. 맛있으면 좋겠다. 오늘의 아침 먼저 오리 양배추찜이고, 이거는 유튜브에서 소스 따라서 만든 거고, 밥! 밥은 꼭 필요해요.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과연 무슨 맛일까?
Good job!
소스가 대박이다 진짜. 어디 파는 음식 같아. 와, 소스가 대박이에요. 완찜. 너무 맛있어. <laughs> Good good. 또 해먹어야겠다. 오늘도 홈플깡을 해볼게요. 콩나물, 고기들, 요구르트, 우유. 제가 우유를 제일 기다렸어요. 왜냐면 단백질 쉐이크에 타 먹어야 되거든요. 오, 버터롤, 바나나, 과자, 토마토. 지금 바나나 팬케이크 먹고 있어요. 기대된다. 혼자서 다 먹긴 했거든요. 그냥 해먹지 마세요. 개 별로예요. 진짜 완전 실망이야. 실망이야 너. 오늘 저녁은 단백질 쉐이크에다가 이 맛없는 바나나 팬케이크. 일단 해놨으니까 먹긴 해야죠. 못 먹을 만한 건 아니에요. 아, 단백질 쉐이크가 원래 이렇게 맛이 없나? 제가 너무 속세의 맛에 길들여진 걸까요? 이거 무슨 플라이밀 그거거든요? 어제 물에 한 <laughs> 240ml나 타먹었단 말이에요. 개맛없었거든요? 오늘은 우유에다 반 정도만 넣었는데도 맛없어요. 아, 진짜 나는 다이어트 하지 말아야 되는 사람인가 보다. 어떻게 이렇게 맛없지?
이것도 졸라 맛없어요. <laughs> 눈 딱 감고 먹어버려야지. 이거 먹고 과자 먹어도 될까요? 너무 안쓰러워 나. <laughs> 왜 늘렁늘렁거리잖아. 제가 여기다가 원래 레시피가
바나나 2개 으깨놓고 계란 2개 넣는 거였거든요. 근데 너무 애가 물거덩하고 그런 거예요. 그래가지고 부침가루를 넣었거든요.
그래서 이렇게 된 걸까요 혹시? <laughs> 진짜 이게 맛있는 건가? 단백질 쉐이크로서의 한계인가 봐요. 속세의 맛을 완전히 낼 순 없어.
아까 전에 그 오리고기하고 양배추찜 먹을 때는 진짜.
와, 진짜 눈 뜨였거든요? 지금은 실눈. 그래도 양심이 있으니까 반만 먹을게요. 반만. 덜어놓고 먹을게요. 이렇게 천재인가 봐. 어떻게 덜어먹을 생각을 하지?
준비하겠습니다.
몸값이요? 환산한다고? 환산. 팔로워가 높은 사람이 더 많이 받는 거야? 그치.
오늘도 오리고기 양배추찜을 해먹을 거예요.
양배추를 썰어줄게요. 깔아주면 돼요. 소스를 다 만들었어요. 이거 진짜 맛있어. 진짜. 레전드. 오늘도 어제랑 같이 똑같이 먹어요. 맛있게 먹겠습니다. 근데 어제가 더 맛있다.
방송 안 꺼질 수 있을까? 해요. 우리 꼬마들 출격 시간에 눈물의 부탁으로 할게요.
저 이거 하나만 먹을게요. <laughs> 아, 전 공복만 지키면 된다 생각해요.
근데 서바이벌이죠 이게.
맛있죠? 지금 더 인플루언서인가? 그거 보고 있는데 너무 잔인해요. 아니, 제가 곧 있으면 그날인가 봐요. 그래가지고 식욕이 너무 미친 듯이 땡기는 거예요. 얘네들을 사와버렸어요. 저 그냥 공복 다이어트 할게요.
어떻게 저지르고 보고 나중에 다시 어떻게
맛있다.
미션 때
맛있다 이건.
다 보여.
와, 이거 진짜 맛있어. 꼭 드세요.
가져가는 게 제일
맞아.
밥 말아 왔어요.
됐어. 이제부터는 누구나.
진짜 맛있다. <laughs> 아, 행복해. 아, 원래 <clears throat> 마라탕 사려고 했는데 돈 없어가지고 마라탕 먹고 싶을 때 앞으로 이거 먹어야겠다. 여러분, 양산을 시켰거든요. 드디어 이제 선크림을 안 발라도 되겠다. 어우, 냄새. 냄새가 아주 찐하고만. 진짜 조그마다. 한번 펴보겠습니다. 이러고. 근데 이거 밖에 좀 빼놔야겠어요. 안 되겠어요. 여러분 같이 가요. 진짜 조그마다. Good. 못 참고 마라탕 시켜버림.
SNS에 게시물을 업로드하여 가장 많이 받은 인플루언서는 생존.
볼게요.